아, 인테리어 디자인부터 해야 되겠는데. 아이, 다음 주부터 공사 들어가려면 바로 좀 주말에 좀 해놔야 되겠어.
너도 똑같잖아.
어? 나?
어.
난 형이 꼬셔갖고 온 거잖아, 지금.
얘도 꼬셔가지고 온 거야.
<laughs>
얘, 얘도 씨, 그 가죽 가가지고 뭐 한다 그래가지고 안 한다 그런 거 형이 꼬셔온 거야.
어? 어? 왜?
그러니까 니네 둘은 내가 꼬셔가지고 온 거야.
가죽이 뭐야? 아.
어?
다이아몬드 밑에 그 골드
아니,
아, 그렇지. 형이 이제 모집하는 거지.
일 번, 이 번, 어, 어, 골드 일 번, 이 번.
아니, 그거 뭐야? 그거, 뭐야? 그것도 일고초려였어, 나처럼?
어.
어?
아니, 내가 노가다가 싫어가지고요.
어, 어? 나 일고초려야, 나 일고초려.
나는 내가 근데 택시 타고 오다 보면 아, 이런 말이야.
오늘이 있어.
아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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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너, 야, 어, 지디, 지디, 세자. 형이랑 한 얘기가 그게 아닌데 왜 그래? 미친놈아.
그러니까 난 아 뭐 질척거리지?
아이, 집, 집에 좀 갑시다.
왜 질척거리지?
아, 질척거린다고?
어, 질척거리.
아, 형이?
음.
아, 형이 질척거린다고?
음.
야, 이 관공서스러운 이, 어? <laughs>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지? 바닥이랑 뭐 천장이랑 싹 뜯어버리고 싶은데, 아, 뜯어내면 다 쓰레기입니다. 건설 폐기물 다 버려야 돼요. 최소로 손대가지고, 아, 딱 필요한 구획만 하고, 어? 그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. 그래서 더워가지고 영 스밥을 못하고 있습니다. 또 차가 없어가지고, 아니, 처음으로 이 쏘카를 빌려봤는데, <laughs> 에, 또 신선하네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또. 아, 이 차가 이게 모닝인데 가속이 안 되네. <laughs> 이거 어, 희한하네. 소리만 크고 안 나가네.
야, 씨, 그래, 좀 나가보자. 와인딩을 이걸로라도 좀 해야지. <laughs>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아, 일 너무 열심히 하는데 이거 요새. 어? 맨날 놀다가 이러면 안 되네. 아, 이제 문짝 잘못 따라갖고. <laughs> 좋다. 아, 이거 후회되는데? <laughs> 일이 많은데? <laughs> 아우, 씨. 이걸로 조여야 돼? 전동이 안 되네, 그러면. 어우, 씨. 이거, 이게 있나, 이게? 내가 이거 색깔 때문에 산 거구나. 모양이랑. 어때? 어. 어? 뭐야, 이게 이렇게 약한 거야, 원래? 말자. 응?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거 아니야. 아, 역시 장비빨이야, 역시. 역시 뭐든지 장비빨이 중요하다니까. 으이씨. 이거 뭔가 고생스러운 느낌이야, 이거. 음. 귀찮은데? 아이씨, 귀찮아. 귀찮아, 귀찮아, 귀찮아. 오, 살쪄가지고, 씨, 힘들어. 씨. 아, 기분이 필요 없어. 좋은데.
잠깐 좀
빠바바빠 빠바바바빠 빠바바빠 빠바. 내가 이렇게 미니멀한 이게 안 되는데, 어? 이 처음에만 가능한 이런 모습. 예. <laughs> 아, 여기 우리 지디형의 집무실, 예, 사장실입니다. 여기. 야, 아, 여기 이제 딱 앉아가지고, 어? 여기서 이제 직원들 감시하고, 에, 회의 뭐 하나 엿듣고, 예, 요런 자리, 예, 아, 이렇게 있고요. 아, 좀 블라인드 달아야 되는데 지금 없어가지고. 여기 이제 손님들 오면은 이제, 아, 여기서 잠깐 좀 이렇게 좀, 좀 돈 얘기 같은 거 좀 하고 이제, 예, 이런 거. 아하. 요거 소파 요거는 여기 자리 여기 아니에요. 저긴데, 예. 저 뭐야, 어? 저쪽에 좀 간단하게 좀, 어? 주방을 만든 다음에 옮길 겁니다. 여기가 이제 우리 지디건설 회의실. 어? 아, 야, 이 색깔, 색깔 산뜻하지 않습니까, 이거? 야, <laughs> 아, 근데 사람들이 좀 흉악해. 색만 사, 가구만 산 듯하고. 예. 아직 좀 여기 헝한데 이렇게 보면 어 약간 그 어떤 사채업, 아, 에? 에? 지금 그런 영화들 있잖아. 느와르 영화, 신세계, 어, 뭐 이런 거에 나오는 것 같은 그런 그런 이제 어? 그런 분위기잖아 지금. 이 뭐야, 이거 뭐 하는 놈들이야. <laughs> 앞으로 이제 차차 늘어나면 다 계획은 있어요. 계획이 다 있, 있고 이제 점점 늘릴 거야. 에, 미리 다 채워놓지는 않습니다. 보면은 어, 요거 요거 요거야 이제. 어, 요거가 요렇게 된 겁니다. 에. 근데 문은 잘못 달았다는 거. 에, 요건데 원래 아, 사채업 같지만은 사실은 건실한 건설업이라는 얘기를 남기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